더운 여름 에어컨 틀자니 전기세가 무섭고 끄자니 더워서 잠 못 드셨죠? 혹시 전기세 아끼려다 건강까지 망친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같은 에어컨, 같은 사용 시간인데도 어떤 사람은 전기세 폭탄을 맞고 어떤 사람은 별일 없이 시원하게 여름을 보냅니다. 차이는 딱 하나! 바로 이 버튼을 알고 누르느냐 모르고 지나치느냐의 차이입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여름을 완전히 바꿔줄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저기요, 여기 에너지 바우처 신청한다고 해서 전화드렸는데요. 우리 집도 신청할 수 있을까요? 요즘 전기세가 너무 많이 나와서요.
네, 어르신. 문의 잘하셨어요. 몇 가지 조건만 맞으시면 충분히 가능하세요. 혹시 최근에 에어컨 사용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하루 종일 틀지는 못하고 전기세가 무서워서 틀다 껐다 그러고 밤엔 더워서 잠도 잘 못 자고요.
아이고, 요즘 같은 날씨엔 정말 힘드시겠어요. 사실 어르신처럼 전기세 걱정에 에어컨도 맘껏 못 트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런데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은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에어컨 설치만 삼십 년 넘게 하신 분인데요. 그분이 알려주신 방법 하나로 실제로 전기세가 확 줄었다는 분들이 많거든요. 전직 설치 기사 박정수 씨입니다. 정말 귀한 정보 알려주실 거예요.
이 버튼 하나면 에어컨 하루 종일 틀어도 전기세? No. 지금까지 여러분은 매달 십만 원씩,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을 그냥 시원하게 날리고 있었어요. 마치 복권 긁는 대신 전기세 고지서 긁는 기분이었죠. 하지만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 하나면 지갑이 춤을 출 겁니다. 에어컨 하루 종일 켜면 전기세가 얼마나 나올까요? 십만 원? 십오만 원? 아니요. 어떤 분은 단돈 이만 팔천 원만 냈습니다. 믿기지 않으시죠? 저도 처음에 제 두 눈을 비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삼십 년간 에어컨 설치를 하고 얼마 전 은퇴한 전직 설치기사 박정수입니다. 사실 저보다 에어컨 잘 아는 사람 전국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니까요. 수천 대 에어컨을 직접 설치하고 수많은 집의 전기요금을 눈으로 확인해 왔습니다. 그런데요, 정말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분들이 에어컨을 비싸게 마치 브이아이피처럼 사용하고 계십니다. 같은 모델, 같은 평수인데도 누군가는 이만 팔천 원, 누군가는 십이만 원의 전기세를 내고 있어요. 억울하시죠? 차이가 나는 이유요? 바로 에어컨을 켜는 방식 때문입니다. 제가 알려드릴 방법 하나만 바꾸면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어도 전기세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그 방법은 아주 간단하지만 거의 아무도 모르고 계세요. 어쩌면 에어컨 판매사들이 쉬쉬하는 비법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가오는 여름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이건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게다가 이 방법을 쓰면 정부에서 무려 칠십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는 제도도 함께 챙기실 수 있습니다. 더운 여름 에어컨 전기세 아끼자고 끄셨다가 밤새 뒤척이고 더위 먹고 고생하신 적 있으시죠? 마치 사우나에 갇힌 기분이었을 겁니다. 이제 그런 밤 참지 마세요. 이제는 더 이상 전기세 때문에 고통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을 잘 따라만 하시면 전기세는 줄이고 건강은 지키고 시원함은 누릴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혹시라도 나는 기술에 약해서 어렵지 않을까? 걱정되시나요? 리모컨 잡는 것보다 김치 뚜껑 여는 게 더 어려운 분도 계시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은 시니어 여러분도 따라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차근차근 설명드릴 겁니다. 자, 전기세 줄이고 싶으신 분들, 이 영상이 정말 유용하다고 느껴지시면 지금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소중한 가족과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위로 쓰러지는 일이 없도록 말이죠. 그럼 지금부터 에어컨을 켜면 전기세가 아껴지는 놀라운 방법, 아니 마법 같은 방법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요, 외출할 때 에어컨을 무조건 끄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집에 아무도 없는데 에어컨 켜두는 건 낭비 아닌가? 전기 도둑 아니야? 마트 잠깐, 병원 잠깐, 한 시간 남짓 외출하면서 에어컨을 끄는 습관 잘하고 계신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인버터형 에어컨을 쓰신다면 이건 오히려 전기세를 확 올리는 지름길입니다. 왜일까요? 에어컨은 껐다가 다시 켤 때 가장 많은 전력을 사용합니다. 에어컨을 다시 켰을 때 실내 온도가 삼십 도까지 올라가 있었다면 설정 온도인 이십육 도까지 낮추기 위해 실외기가 풀가동합니다. 마치 고속도로에서 정차했다가 다시 시속 백 킬로미터로 풀악셀 밟는 것처럼요. 이때 오 분간 사용하는 전기량이 평소보다 무려 세 배 이상이 됩니다. 반면 계속 켜둔 상태에서는 실외기가 간헐적으로 작동하면서 설정 온도를 유지합니다. 고속도로에서 일정 속도로 주행하는 것처럼 에너지 효율이 훨씬 높아지는 겁니다. 제가 삼십 년 동안 고객님 댁을 관리하면서 확인한 결과 구십 분 이내 외출이라면 에어컨을 그냥 켜두는 게 전기세를 훨씬 아끼는 방법이었습니다. 물론 출근처럼 몇 시간 이상 집을 비우는 경우에는 꺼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장 보러 나갈 때, 병원 다녀올 때, 미용실에 들를 때 등 짧은 외출에는 에어컨을 끄지 않는 것이 훨씬 경제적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요, 제습 모드가 전기세를 아낀다. 글쎄요, 조용하고 바람이 약하게 나오는 제습 모드, 왠지 전기를 덜 쓸 것 같은 느낌 들죠? 하지만 여기에는 큰 오해가 숨어 있습니다. 에어컨의 실외기는 냉방이든 제습이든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제습은 체감상 조용하고 바람도 약하게 느껴지지만 에너지 소모는 냉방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제습 모드는 쓰면 안 되나요? 그건 또 아닙니다. 비 오는 날이나 장마철처럼 습도가 높은 날엔 제습 모드가 오히려 더 효율적입니다. 실제로 에어컨 개발자들의 실험 결과 같은 온도로 설정했을 때 제습 모드는 냉방보다 이 점 칠 배 더 많은 습기를 제거했습니다. 이렇게 습도가 높은 날엔 제습 모드가 더 쾌적하게 느껴지고 결국 냉방 효과를 더 높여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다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제습 모드는 처음부터 켜면 안 됩니다. 처음엔 냉방 모드로 실내를 시원하게 식힌 후 한두 시간 뒤에 제습으로 전환하면 시원함과 쾌적함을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더위는 냉방, 습기는 제습, 이걸 잘 구분해서 쓰는 것, 전기 절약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 실수는요. 에어컨 바람 방향을 아래로 향하게 한다. 바람이 발끝에 닿으면 시원하니까 자꾸 바람 방향을 아래로 설정하게 되죠? 그런데 그게 오히려 방을 더 덥게 만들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어컨은 사람을 향해 바람을 쏘는 기계가 아닙니다. 공기를 순환시키는 똑똑한 기계입니다. 차가운 공기는 아래로 가라앉고 뜨거운 공기는 위로 올라가는 건 기본적인 과학 원리입니다. 그래서 바람을 아래로 보내면 시원한 공기는 바닥에만 머물고 천장 위는 여전히 더운 상태로 남습니다. 마치 찬물만 발에 뿌려놓고 왜 전신 샤워는 안 되는 거야? 하는 것과 같죠. 그럼 에어컨 센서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직 덥네. 더 돌려. 라고 판단해서 실외기를 계속 작동시키게 됩니다. 그 결과 전기만 많이 먹고 실제로는 시원하지 않은 기묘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바람 방향을 천장 쪽 위로 향하게 해주세요. 찬 공기가 위에서 아래로 퍼지며 방을 고르게 냉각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 에어컨 앞에 장롱, 냉장고, 소파 같은 큰 가구가 놓여 있다면 지금 당장 치우세요. 바람이 막혀버리면 실내 공기가 순환되지 못해 냉방 효율이 떨어지고 전기세만 올라갑니다. 이 두 가지 바람 방향, 에어컨 앞 공간 정리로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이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네 번째 실수는요. 오토, 에이아이 절전 버튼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기. 리모컨의 auto, 에이아이, 에코, 스마트, 절전 같은 버튼 있으시죠? 대부분의 분들이 이 버튼을 무시하거나 이건 뭐에 쓰는 물건인고? 하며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저는 이걸 마법의 버튼이라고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 기능 하나만으로도 에어컨 전기세를 절반까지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설정 온도에 도달한 뒤 에어컨이 스스로 실외기 출력을 조절합니다. 필요할 때만 돌아가고 그 외엔 자동으로 쉬는 겁니다. 마치 삼십 년 경력의 에어컨 전문가가 리모컨을 옆에서 조절해주는 것과 같죠. 아니, 박정수 사장이 직접 옆에 앉아있는 기분이랄까요? 제가 직접 실험해 본 결과 일반 모드 사용 시 전기세 구만 삼천 원, 오토 모드 사용 시 전기세 오만 칠천 원, 무려 삼만 육천 원의 차이가 났습니다. 혹시 우리 집 리모컨엔 없던데요? 하시는 분들, 모든 버튼을 여러 번 눌러보세요. 에이아이, 스마트, 에코, 절전 등으로 표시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이 없을 수 있는 건 이천십 년 이전 모델뿐입니다. 단, 오토 모드에도 함정이 있습니다. 처음 삼십 분은 조작하지 마세요. 에이아이가 패턴을 학습하는 시간입니다. 너무 오래된 에이아이는 단순합니다. 십오 년 이전 모델은 오히려 일반 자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도 완벽하지 않아요. 나도 가끔 실수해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너무 춥거나 더우면 온도를 수동 조절하세요. 오토 모드는 기본을 잡아주는 기능이지 모든 걸 대신해주는 만능은 아닙니다. 다섯 번째 실수는요. 햇빛을 차단하지 않는다. 에어컨을 아무리 강하게 틀어도 방이 시원하지 않다면 가장 먼저 의심할 것은 바로 햇빛입니다. 마치 뜨거운 여름날 찜질방에 들어가서 왜 에어컨이 안 시원해? 라고 하는 것과 같죠. 특히 남향 창문, 베란다, 거실 유리창처럼 태양광이 직접 들어오는 공간은 실내 온도를 순식간에 삼에서 사 도나 올립니다. 햇빛은 들어오면 열로 바뀝니다. 이 열은 한번 들어오면 잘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실내 온도를 계속 올리는 원인이 됩니다. 이럴 땐 꼭 햇빛 차단용 커튼을 사용하세요. 일반 커튼이 아니라 열 차단 기능이 있는 암막 커튼이나 블라인드가 효과적입니다. 은색, 흰색처럼 밝은 색상이 더 좋고 진한 색상은 오히려 열을 흡수합니다. 마치 검은 옷 입고 한여름에 돌아다니는 것과 비슷하죠. 또한 오후 두 시에서 다섯 시는 반드시 커튼을 닫아주세요. 이 시간대에 들어온 열은 밤까지 집을 덥게 만듭니다. 선풍기 위치도 중요합니다. 창문 쪽에 두면 뜨거운 바람이 들어오게 됩니다. 창문 반대편에서 공기를 밖으로 내보내는 식으로 두셔야 합니다. 이것만 바꿔도 에어컨 사용량은 줄고 전기세는 확실히 내려갑니다. 여섯 번째 실수는요. 필터 청소를 안 한다. 마지막으로 가장 간과되는 실수, 바로 필터 청소를 하지 않는 겁니다. 에어컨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요. 바람은 나오는데 시원하지 않아요. 전기세가 갑자기 올랐어요. 이런 증상이 있다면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할 건 바로 필터입니다. 실제로 어떤 할머니 댁에 갔더니 필터에 먼지가 까맣게 쌓여 원래 색도 보이지 않더군요. 필터가 아니라 무슨 석탄 덩어리인 줄 알았습니다. 그 에어컨은 삼 년 동안 한 번도 필터 청소를 하지 않으셨답니다. 당연히 전기세는 매달 십오만 원 이상 나왔어요. 제가 직접 필터를 청소해드리고 난 뒤 다음 달 전기세는 칠만 팔천 원까지 내려갔습니다. 이처럼 필터 하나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한 달에 칠만 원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청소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전원 끄고 커버 열고 필터 꺼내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닦고 완전히 말려서 다시 장착. 총 걸리는 시간 십 분도 안 됩니다. 라면 끓이는 시간보다 짧아요. 여름철엔 이 주에 한 번 청소해주세요. 특히 시니어 가정은 환기 시간이 짧아 실내 먼지가 더 잘 쌓입니다. 달력에 표시해두고 첫째 주, 셋째 주 같은 주기를 정해두시면 잊지 않고 실천하실 수 있습니다. 청소만 잘해도 냄새는 사라지고 냉방은 더 강력해지며 전기세는 눈에 띄게 내려갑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여섯 가지 실수, 어떤 것이 익숙하게 느껴지셨나요? 혹시 내 얘기하는 건가? 하고 뜨끔하셨다면 빙고. 이 중 하나만 고쳐도 전기세는 줄어듭니다. 모두 고친다면 여름 한 달 전기세가 반값이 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에어컨을 아껴 쓰고 바람 방향도 잘 조절하고 필터 청소까지 꼼꼼히 했는데도 전기세가 부담스럽다면요? 가장 강력한 방법, 아니 필살기를 알려드릴게요. 사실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략 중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에너지 바우처 제도를 활용하는 겁니다. 이 제도를 모르고 지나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작년만 해도 수십만 명이 대상자였는데도 신청을 안 해서 아무 혜택도 못 받은 채 여름을 보냈습니다. 아까운 내 돈, 여러분은 그러지 않으셔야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집에 냉방 가전이 있다면, 그리고 일정 조건을 만족하신다면 바로 이 제도의 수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에너지 바우처란? 자, 이제부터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정부에서 전기세를 대신 내주는 제도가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이 제도 이름은 바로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한마디로 설명드리면 정부가 여름철 에어컨 사용으로 인한 전기요금을 지원해주는 정책입니다. 올해 기준으로 가구원 수에 따라 최대 칠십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으로 차감되거나 혹은 바우처 카드 형태로 지급되기 때문에 사용자 입장에선 너무 편하고 간단하죠. 마치 정부가 주는 시원한 선물 보따리랄까요?
가구 규모에 따른 지급 금액은 이렇게 됩니다. 일 인 가구는 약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약 사십만 원, 삼 인 가구는 약 오십삼만 원, 사 인 이상 가구는 최대 칠십만 원. 이 정도면 여름철 전기세 걱정은 거의 없어지겠죠? 그럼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조건은 두 가지가 모두 해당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소득 조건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기초연금 수급자 등에 해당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세대 특성 조건인데요. 세대원 중 한 분이라도 아래 조건에 해당되면 됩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육 세 미만 영아가 있는 가정, 임산부, 장애인 등록자, 희귀질환 또는 중질환 환자 한부모 가정 등에 해당되면 됩니다. 혹시 나는 해당 안 될 것 같아라고 생각하셨다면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차상위 계층의 범위는 생각보다 넓고 조건도 다양합니다. 가장 간단한 방법은 주민센터에 전화 한 통 하셔서 문의해 보시는 것입니다. 혹시 나도 해당되나요? 한마디면 끝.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대상자가 될 수 있어요. 신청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신분증, 주민등록등본 이 두 가지만 챙겨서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에 방문하시면 됩니다. 신청서 작성 시간은 삼 분이면 충분하고요. 어르신분들은 현장에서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점, 에너지 바우처는 여름철 냉방비뿐 아니라 겨울철 난방비까지 감면됩니다. 일 년 내내 전기세 걱정을 덜 수 있는 정말 든든한 제도입니다. 꼭 챙기세요. 이건 기회입니다. 이건 단순히 몇천 원 할인해주는 그런 제도가 아닙니다. 정부가 전기세 자체를 줄여주는 강력한 지원 정책입니다. 정부가 도와줄 수 있을 때 우리는 꼭 그 기회를 잡아야겠죠. 부모님, 형제, 지인 중에 해당될 수 있는 분이 있다면 꼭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신청서 한 장 삼 분의 시간으로 여름 전기세 걱정을 없앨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하루 종일 에어컨을 켜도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이는 방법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짧은 외출에는 에어컨을 끄지 말기, 냉방과 제습의 효율적 전환하기, 바람 방향과 가구 배치 조정하기, 마법의 오토 버튼 활용하기, 햇빛 차단과 필터 청소하기, 그리고 정부 지원금 칠십만 원 받기까지. 이 모든 내용은 한여름 폭염 속에서도 시원하고 절약된 하루를 보내기 위한 실전 가이드입니다. 이제 여러분이 하실 일은 단 하나, 지금 들은 내용을 바로 실천에 옮기는 것. 그리고 한 가지 더, 이 소중한 정보를 아직 모르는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이 보내는 영상 하나가 한 가정의 여름 전기세를 절반으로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당신과 주변을 바꾸는 힘입니다. 지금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당신의 여름을 지키세요. 그리고 아래 댓글에 오늘부터 에어컨 전기세 절약 이라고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가 당신의 다짐이 되고 또 다른 누군가의 실천이 됩니다. 올 여름 에어컨을 틀며 미소 지을 수 있는 인생, 가장 시원한 여름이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